예, 감사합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JA 모닝 신형 차량의 순정 오토라이트 시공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마지막 이제 테스트를 진행하려고 그러는데요. 우선 자세히 보시면 센서는 센터 fascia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 지금 위치하게 되고요. 여기 안쪽에 보시면 이제 레버를 오토로 교환을 해드리는데요. 이렇게 오토로 보시면 이게 써 있습니다. 오토 보이시죠? Auto, auto, auto. 그리고 내부에 이렇게 센서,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볼 텐데요. 이게 내부에서는 어둡다고 인지해서 지금 헤드라이트가 이게 들어온 상태고요. 자, 한번 광량을 한번 줘 보겠습니다. 밖에서는 더 빨리 작용을 하고요. 랜턴은 빛이 약하기 때문에 한 5초 정도, 1초, 2초, 네, 이렇게 작동을 하게 됩니다. 자, 손으로 구멍을 막으면 이제 또 헤드라이트 어둡다 인지해서 작동을 하고요. 또 광량을 주게 되면 이렇게 꺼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기아자동차 모닝 차량의 오토라이트 장착한 영상 보내드리고요. 오토라이트 장착하실 때 연식마다 옵션이 틀리기 때문에 정확한 설치 비용 등은 연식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 차량 번호 주시면 실시간 부품 조회 통해서 정확한 견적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모닝 오토라이트 시공입니다. 감사합니다. 클라스존입니다.